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웨이브를 통해 볼 수 있는 극장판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의 스토리와 결말을 나름대로 분석, 해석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이진은 스즈메에 의해 요석의 역할에서 해방되고 동시에 스즈메와의 제대로 된 첫 만남에서 귀여움을 인정받으며 함께 살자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다이진은 자신을 요석에서 해방시켰을 때의 스즈메에 대해서는 낯선 사람 정도로 인식하지만 제대로 된 첫 만남을 통해 스즈메에게 마음을 주게 되고 스즈메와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강하게 품게 됩니다. 다이진의 입장에서 스즈메와 함께하기 위해서는 미미즈에 대한 방어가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요석의 임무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미미즈는 더 자주, 더 크게 등장할 수 있으며 그런 미미즈를 막지 못하면 스즈메와 스즈메의 환경이 파괴되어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위해서 자신을 대체할 새로운 요석이 필요했고 동시에 새로운 요석이 자리를 잡기 전까지 계속해서 등장하는 미미즈를 막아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이진이 스즈메에게 바라는 사랑의 종류에 따라 추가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다이진이 스즈메에게 가족과 같은 반려동물의 포지션을 원했다면 별다른 요소는 필요하지 않지만 자신이 스즈메와 더 다양한 종류의 사랑, 특히 이성적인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는 경쟁자의 제거가 필요했습니다. 그걸 위해서 다이진은 자신의 경쟁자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자신만큼 특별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요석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쇼타를 차기 요석 후보로 삼으며 저주를 걸어 의자에 봉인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스즈메가 가진 소타에 대한 감정을 통해 자신과 스즈메의 관계는 한계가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동시에 사다이진을 통해 자신이 외롭고 힘들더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숙명을 벗어나서는 안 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스즈메를 도와 소타를 해방시키고 자신은 요석으로 돌아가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스즈메는 소타와 여정을 함께하며 요석이 되어버린 소타를 통해 소타는 요석이 되면서 고립된 자신을 통해 감정을 깨닫게 됩니다. 스즈메는 자신이 소타를 좋아하고 있다는 것, 소타의 여정이 외롭고 힘듦을 느끼면서 소타와 연애도 희망하지만 소타의 토지시 여정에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소타는 자신이 짊어지고 있는 숙명의 무거움과 그 숙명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벗어나서는 안 되는 책임감과 스즈메를 향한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감정을 확인하게 되고 소타가 약속대로 스즈메를 다시 만나러 오게 됨으로써 두 사람은 결과적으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소타의 토지시 역할을 위한 여정도 함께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소타 스스로도 그 여정이 주는 무게감과 힘듦, 외로움을 느끼고 있고 스즈메가 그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스즈메 역시 문과 관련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소타의 열쇠도 다룰 수 있고 간호사를 꿈꾸며 큰 부상이 아니라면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시너지가 날 수 있습니다.
스즈메는 좋은 사람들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기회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시작점은 이모인 타마키입니다. 타마키는 언니의 딸인 스즈메를 거두고 자신의 삶을 바쳐가며 스스로에게 강한 의무감을 부여하며 스즈메를 키워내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스스로에게 너무 강한 의무감을 부여한 나머지 본인의 삶의 상당 부분을 잃어버리기도 했고 과잉 보호를 하게 된 면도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행복이 있었으며 스즈메 역시 과잉 보호로 인한 불편함도 있었지만 이모에게 항상 감사하며 지내왔습니다. 덕분에 스즈메는 거대한 재난과 그 재난을 통해 가족을 잃은 상실감을 빠르게 치유하며 그 상실감과 아픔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차근차근 나아가게 됩니다. 거기에 절친인 아야가 있어서 학교 생활과 일상생활의 여유를 가지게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스즈메는 미미즈를 막기 위한 여정에서 만난 치카, 루미, 미키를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며 마침내 자신이 바라던 것을 이뤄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일회성으로 끝내지 않고 돌아온 길에 다시 한번 만나고 소통을 함으로써 그 관계를 지속성을 갖춘 관계로 만들어냅니다. 동시에 타마키와의 관계에서도 표면적으로 좋은 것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아니라 언제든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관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사랑이라는 감정을 품게 된 소타까지 만나게 됩니다. 스즈메를 둘러싼 관계를 통해 나아감, 치유에 있어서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가 보여지며 동시에 관계에 있어서 좋게 보여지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지만 진솔하고 솔직함이 필요하다는 것도 함께 다뤄집니다. 소타에게는 할아버지 히츠지로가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숙명을 무겁게 받아들이게 되며 자신에게 돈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일상이나 일에 지장을 준다고 하더라도 그 숙명을 내려놓을 수 없게 됩니다. 동시에 그 숙명을 누군가와 나눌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로지 자신만의 가문이 그 일을 할 수 있고 그 대를 잇고 있는 자신에게만 부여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듯 보이기도 합니다. 소타가 가진 숙명의 무게감은 그에게 친절한, 그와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로 인해 더 강해졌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숙명을 내버리는 순간 자신과 가까운 사람도 자신에게 형성된 관계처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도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즈메를 만나게 되면서 자신의 숙명을 지나치게 무겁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반드시 혼자서만 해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 역시 관계에 의한 도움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며 조금은 마음이 가벼워지게 됩니다.